여러분의 도서관은 어떤 모습인가요? 우리는 도서관에서 지식을 쌓고 책과 어울리며 평생학습을 실현합니다. 수성구립 용학도서관은 한 발 더 나아가 시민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수성구민은 물론 대구 시민 모두가 문화를, 역사를, 자연을, 공동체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용한 도서관이 아닌 꿈꾸는 도서관, 십육만 권의 이야기를 가진 용학도서관에서는 종합자료실을 비롯해 에이아이 로봇, 디지털 기술과 함께 노는 어린이 자료실, 지역의 뿌리를 배우며 수성의 자부심을 잇는 시청각실, 독서 문화의 가장 빛나는 순간을 만나는 전시실, 시의 아름다운 가치를 이어가는 시 라키비움, 무학산의 싱그러운 풍경이 두 눈 가득 담기는 하늘 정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 파동도서관, 무학숲도서관 두 개의 분관과도 그 꿈은 이어집니다. 용학도서관은 수성의 선비문화, 그 귀한 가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뿌리를 들여다보며 소중한 지역 문화를 계승하고 정체성을 지켜나갑니다. 또한 유학 다시 보기, 경전으로 읽는 동양학 등의 동양학 프로그램에서는 깊이 있는 수준급 강연을 제공합니다. 도서관 밖 도서관, 용학도서관의 가장 푸른 서간은 숲과 자연입니다. 용학도서관의 진밭골 가족 생태체험부터 파동도서관의 신천하 놀자, 무학숲 도서관의 무학산 생태체험 등 도서관의 역할과 형태를 더 크고 자유롭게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기술을 기반으로 이용자의 독서 패턴을 완벽 분석해 마음에 쏙 드는 책, 마음의 양분이 될 책을 찾아드립니다. 용학도서관은 영상 콘텐츠 제작에 강점을 두고 있습니다. 모든 시민이 부담 없이 누릴 수 있는 유익하고 재미있는 강연 영상과 각종 프로그램 영상을 업로드해 공공도서관으로서의 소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용학도서관은 사람이 가진 무수한 가치에도 주목합니다. 지역민이 한 권의 책이 되어 자신의 지식, 경험, 삶의 지혜를 공유하는 용학인의 사람 책방, 책을 통해 이웃을, 사람의 온기를 만나는 우리 마을 책나눔 축제는 결속력 있는 지역 공동체를 만듭니다.
모두에게 열려있는 이곳 용학도서관에서 아이들의 내면의 키가 자랐고 모든 세대가 마음껏 배우고 꿈꿨습니다. 책 읽는 우리 마을, 시 흐르는 우리 마을을 위해 용학도서관은 매일 새로운 도전을 해나가고 있습니다.